자, 오늘은 마태복음 6장 8절부터 13절 말씀을 통해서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 우리 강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주에는 주기도문에 기록된 6가지 기원, 6가지 기도의 내용 중에서 하나님과 관련된 3가지 내용을 살펴보았죠. 자, 오늘은 사랑과 관련된 3가지 기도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 이제 네 번째 기도 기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자, 주기도문 속에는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을 이제 구하는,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야 될 것에 대해서 당연히 기도해야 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제 육신이 있잖아요. 먹고 살아야 합니다. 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것은 우리의 본질은 일용할 양식조차도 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는 모두 죄인이었죠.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갚으실 것은 그저 오직 공의뿐입니다. 죄로 타락한 인생에게 하나님은 진노와 저주와 형벌을 내리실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실 의무가 하나님께는 전혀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 안에서, 즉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은혜 언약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햇빛과 비를 주시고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건강하게 살면서 주일에 충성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언약이 없었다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저주밖에 받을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밥 먹고 사는 게 당연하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기도는 우리 삶의 모든 방면에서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 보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기동한다는 것은 이제 살아 움직인다는 뜻이죠. 우리가 살아 움직이는 거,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렇게 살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러죠. 아니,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먹고 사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또 좋은 대학 졸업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서 나 그렇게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냐. 이건 정말로 참으로 어리석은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12장 보시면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오죠. 밭에 소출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곡식을 가지고 그 창고에 넣으려고 보니까 너무 창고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했죠. 고민을 해가지고는 어떤 생각을 냈느냐, 어떤 결론을 냈느냐, 내 곡간을 더욱더 크게 여러 개 지어가지고 거기다가 밭의 소출을 전부 다 쌓아놓고 내가 그렇게 살겠다. 그리고 여러 해 동안 쌓을 그 물건을 쌓아놨으니까 내가 이제부터는 뭐 근심 걱정하지 않고 편안히 쉬고 마시고 나 즐겁게 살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내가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렇다면 그렇게 쌓아둔 물건이 도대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먹고 산다고요? 문제 생기면 내가 내 지혜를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부르고 여기저기 전화해서 이 돈 쓰고 저 돈 쓰고 해서 그렇게 해결하면서 잘 살아갈 수 있다고요? 여러분, 살면서 머리털 희게 되잖아요. 그 머리털 희게 되는 거 머리카락 단 하나라도 우리가 희게 만들지 못하잖아요. 그 희게 되는 거 그 막을 수가 없잖아요. 점점 나이가 먹으면서 몸이 늙어지고 낡아지고 예전에 그렇게 펄펄 뛰었는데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또 느닷없이 병이 오고 힘들고. 응? 여러분, 그런 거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 생명을 거두어 가시겠다고 하면, 아니 그럴 수 없다고, 하나님 조금만 저에게 더 시간을 주시면 제가 이런 일 저런 일 좀 더 하다 가겠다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우리 생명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뿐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그 생명을 붙들고 유지시켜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결국 우리의 생명을 거둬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나라 갈 때까지 하루라도 오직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아가야 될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해방운동하면 안 됩니다. 나 하나님 좀 속박에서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 내 자유대로 살겠다. 응? 그렇게 하나님 벗어나서 자유롭게 산다고 하지만 그게 진정한 자유입니까? 진정한 자유가 되지 못해요. 사실은 죄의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그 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는 것이야말로 참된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 뜻을 이루어 살며 그렇게 살면서 가는 게 바로 그게 진정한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주신 말씀 의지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바로 진정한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의지하면서 사세요. 기도하면서 사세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 외면하고 안 듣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기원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입니다. 여러분, 한국말로는 여기 죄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를 보면 빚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빚졌다 할 때 그 빚. 여러분, 죄의 근본적 의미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법에 부족하거나 벗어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의 대가로 우리는 하나님 공의에 따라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진 빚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공의에 대해 빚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죄 질 때마다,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하나님께 이 빚이 생긴다니까요. 그 공의의 빚. 다섯 번째 기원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하냐면 이 빚을 처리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빚을 다 갚지 못하잖아요. 그럼 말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서 전부 다 죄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책이라는 것은 죄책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실제적인 책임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빚이에요, 빚. 우리가 하나님께 빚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현대사회는 이 죄책을 아예 인정하지 않고 그저 죄책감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잘못 아니야. 그것도 죄 아니야. 그런 죄책감 같은 거 그냥 없애버려. 그리고 나서 그 죄책감 없애고 나면 그냥 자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담 안에서 가지고 있는 죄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책은 어떻게 없어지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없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세례예요. 예수님께서 그 세례를 받으실 때 공식적으로 택한 백성들의 죄를 걸머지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다 전가받는 그런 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죠? 그렇게 돌아가시는 것은 우리 대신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이 빚을 탕감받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죄책이 해결되고 정죄함에서 해결되는 것입니다. 해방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자, 그런데 주기도문 이 다섯 번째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하느냐? 이렇게 주님을 통해서 빚을 해결받은 자의 참된 열매는 남을 용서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야, 이것도 어렵죠? 어려워요. 남이 나에게 잘못했어요. 그 사람이 나에게 빚을 진 겁니다. 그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 주님으로부터 용서받았다는 것에 참된 열매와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참 어렵죠. 또 아찔한 말씀이에요, 이게. 또 어려운 말씀이죠. 그러면 가면 갈수록 정말 산이 높아지는 거죠. 우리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그냥 우리가 올라갈 수 없는 산을 그냥 올라가는 역사예요. 참 남의 죄를 용서해 줄 때 그것이 우리가 용서받은 증거다. 참 어렵잖아요. 이런 마태복음 18장 볼 때 만달란트 빚진 자를 주인이 용서해 줬습니다. 막 울고 불면서 용서해 달라고 막 떼를 썼죠. 주인이 그 하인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불쌍해서 그 1만 달란트를, 그 빚을 다 탕감해 줬다니까요. 뭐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사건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냐고요. 근데 밖에 나가가지고 자기한테 100달란트 빚을 진 사람을 만났어요. 자기하고 똑같이 자기한테 와가지고는 울며 불면서 그 빚 용서해달라고, 탕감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애걸복걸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상대방의 그냥 목을 붙잡고 당장에 돈 갚으라고, 너 갚을 때까지 내가 옥에 가둘 거라고, 그냥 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주인이 그 소리를 듣고 어떻게 조치를 했습니까? 마태복음 18장 32절부터 34절 보니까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절들에게 넘기니라. 이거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잘 읽어보면 너무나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탕감을 받았어요. 10,000달란트를. 근데 나가가지고 자기에게 빚진 100달란트 빚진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시 주인이 붙잡아가지고 옥에 가뒀는데 그걸로 끝이 난 것이 아니고 그 10,000달란트의 빚을 다 갚도록 넘겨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남을 용서하지 못했을 때 그 10,000달란트, 탕감해줬던 10,000달란트의 빚이 고스란히 다시 자기에게 오게 됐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니겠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거 쉽지 않아요. 예수님께 용서받은 증거는, 빚을 탕감받은 증거는 남을 용서할 때 그게 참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용서할 때 주님의 십자가 용서를 진짜로 체험하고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누구나 할 거 없이 마음에 원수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정말 우리 집 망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나 괴롭게 하고 막 오해하게 만들고, 응? 근데 그 사람 한번 용서해 보라고 하세요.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되거든요. 그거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남을 용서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과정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은혜였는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참 어렵죠. 어렵지만은 결국은 말씀 그대로예요. 말씀 그대로. 남을 용서할 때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진짜 용서하셨고 또 내가 용서를 받았다는 그런 열매가 된다는 거. 그게 바로 이 주기도문의 지금 기도의 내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죠. 그뿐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다 죄짓고 살잖아요. 물론 법적으로는 예수님 믿을 때 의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본성은 여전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지만 분명히 바로왕의 통치를 받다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시고 그래서 나왔지만 광야 40년 내내 한번 보세요. 그 바로왕 밑에서 종살이 하던 그 본성을 가지고 그대로 40년을 살아가는 거 보세요. 얼마나 지독한지 몰라요. 우리가 예수 믿고 의인이라고 칭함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한테는 타락한 본성이 남아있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삽니다. 예수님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죄책을 해결받았죠. 정죄에서 해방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그 나라 갈 때까지 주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고요. 죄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전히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믿고 나 의인 되었으니까 더 이상 나 죄인 아니야. 이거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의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보니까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자기를 속이는 거래요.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진리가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어도 용서가 필요해요. 얼마나 죄 짓고 살아요. 그렇죠? 그런데 주님 앞에 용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주님께 나와야 주님이 용서를 해주시느냐. 남을 용서하는 그 마음, 남을 용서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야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거 참 도전적인 말씀이죠. 응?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의인 되었어요. 여전히 타락한 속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죠. 우리 다 말씀 앞에 죄인이에요. 옛날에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전도사 시절에 원로 목사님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야, 송전도사 말씀 앞에는 다 죄인이야. 다 죄인이야. 여러분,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겠습니까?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이 죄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뭐 깊은 말씀 받아요? 깊은 말씀 받아? 받아가지고 그냥 그 지식이 많아지고 그러면 되는 건가요? 그래갖고 용서받을 수 있는 건가요? 깊은 말씀, 뭐 지식이 많아지고 대단한 말씀 받아가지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 그런 차원들을 보시면요, 오히려 그 말씀이 지식이 되면 자꾸 내 안에서 교만한 사람들이 되더라고요. 교만한 사람들이 돼요. 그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남을 쉽게 정죄해요. 쉽게 정죄하고 사람들한테 그래요. 그것도 못 쫓아오냐고.
우리에게 그런 태도가 있다면 우리 자신을 반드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말씀 많이 알고 지식이 깊어도, 그래요? 그러면은 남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옵시고, 내가 정말로 남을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있는지 한번 그 말씀에 나를 대비해 보면 그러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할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다 똑똑하고 지식이 많아서 교만하면서 그냥 남 정죄하는 거 쉽게 하고 이럴지 모르지만, 진짜 이 말씀 앞에 서보면 사실은 그렇게 많이 말씀 받고 대단한 말씀 받는다고 해도 이 말씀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예요. 여러분, 남을 용서한다는 거 정말 쉽지 않은 얘기라니까요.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주기도문 뭐라고 그러시느냐? 그 마음 가지고, 남을 용서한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라 이거예요. 나오라. 하나님 말씀이 머릿속에서 지식으로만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 많이 듣고 배우고 그 다음에 그 지식이 깊어질수록 더욱더 겸손해져야 되고, 더욱더 그렇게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 밑에 내려가서 잘 붙잡아주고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말씀 앞에서 내가 다 된 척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말씀 앞에서 정말 무너지고 깨져가지고 모래알도 되지 못하는 내 자신을 먼저 발견하고, 그러니까 진실로 말씀 앞에서 가루가 되는 그런 내 자신을 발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저는 참되고 진실된 그런 신앙생활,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항상 이 기도의 정신과 뜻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기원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입니다. 여기 시험은 영어로 temptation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유혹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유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유혹받는 것은 내 욕심에 유혹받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14절 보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물론 하나님은 때로는 테스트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셨죠. 시험하셨죠. 창세기 22장 1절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 시험의 목적은 아브라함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든든하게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주기도문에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것은 유혹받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유혹하여 죄에 빠뜨립니까? 사단이 그렇게 합니다. 또 세상이 그렇게 합니다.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신이, 우리 육신이 그렇게 합니다. 사단은 대적자, 반대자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대적자, 하나님을 반대하는 존재입니다. 사단은 이미 지옥행이 결정됐어요. 됐어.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한 백성이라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들고 있습니다. 택한 백성 무너뜨리면 자기 때가 늘어날 줄 안다니까요. 그건 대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사단이 아무리 발버둥 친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자기의 때를 늘릴 수 없습니다. 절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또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죠. 계시록 17장, 18장 보면 이 세상을 바벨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바벨론 같은 세상은 성도를 넘어뜨리게 하는 유혹 요소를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뭐 눈에 보이는 거, 손으로 행하는 거, 뭐 먹고 마시는 거, 발로 가는 곳마다, 가는 곳곳마다 우리를 유혹하는 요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계시록 17장 보면 땅의 임금들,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얼마나 유혹하는 힘이 강한지. 그리고 우리의 육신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육신, 이 육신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의의 병기가 되어야 될 텐데 오히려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의 도구가 될 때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이 육신은 단순히 몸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타락한 본성이죠. 여러분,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본성 자체가, 타락한 본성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려는 우리를 유혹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런 유혹들을 이기기에 우리는 너무도 연약하다는 거예요. 너무도 연약하다는 거예요. 너무도 여러분, 내 힘으로 유혹을 이기려고 카지노를 써보세요. 얼마 못 가서 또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고, 안 지어야지, 안 지어야지, 죄 안 지어야지 결심해요. 얼마 못 가서 똑같은 죄를 또 짓고 있어요. 또 마음에 통탄하면서 이것도 안 지어야지 그래놓고 또 똑같은 죄를 짓고 있어요.
반복하고 결심하고 죄짓고 결심하고 죄짓고, 그건 반복 반복 아니에요? 그 오죽했으면 유다서 1장 12절 보니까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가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하나님의 성령만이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내 인격과 삶을 지배하셔서 유혹에 빠지지 않게, 그리고 유혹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악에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유혹과 죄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만 하시는 분 아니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와 사망 가운데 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정죄에서는 해방됐지만 또 죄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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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삶에 빠져들지 않도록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고 계세요. 성령님께서 도와주고 계시죠. 죄 지을 때마다 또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제 알지 못했으니 저 죄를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말씀과 성령 보내주시면 깨닫고 반드시 아버지 앞에 돌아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요, 우리가 죄 가운데서 또 죄 가운데서 정말 뿌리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자신의 힘으로, 내 의지로 죄 안 짓겠다고? 되지가 않아요. 되지가 않아. 말씀 충만해야죠. 성령 충만해가지고 그 성령께서 나를 지배해 주셔야죠. 나를 지배해 주셔야죠. 성령님께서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의지를 주시고 말씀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여러분 주일날 이렇게 교회 나왔잖아요. 여러분의 계획과 의지로 나온 것 같아요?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계시록 18장 보세요. 계시록 18장. 거기서 나오라 그랬잖아요. 나오라. 응? 말씀 앞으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인쳐주시고 보호하시고 죄와 유혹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역사예요. 주일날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역사입니다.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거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돌이켜보면 정말로 주일날 이렇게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 이거야말로 복 중에 복이에요. 이거야말로 복 중에. 여러분 인생 한번 다 돌아보세요. 다 한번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세요. 뭐가 복이었나? 어떤 게 복이었나? 뭐 돈 잘 벌고 뭐 다 이것도 저것도 다 복일 수 있지만 진짜 복 중에 복은 이렇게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께서 모든 사탄과 이 바벨론 같은 세상과 내 자신의 유혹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역사였구나. 인쳐주시는 역사였구나. 도와주시는 역사였구나. 여러분, 결국은 사단은 패하고 모든 죄와 시험과 악에서 우리는 영화롭게 영화롭게 영원히 자유롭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은 아버지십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도 아버지께 있습니다. 그 나라를 통해서 영광 받으셔야 할 분도 아버지 한 분뿐입니다. 주기도문의 결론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며 아버지에 의한 나라며 아버지를 위한 나라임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냐? 우리가 오직 그분께만 기도하며 그분만 의지하며 그분의 언약과 약속만 의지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기도해야 될 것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삶에 그런 기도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사단을 우리 발밑에서 짓밟으실 것입니다. 우리 오직 예수의 모든 성도는 이 주기도문의 참된 정신과 뜻을 깨닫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허락하신 귀한 주일, 저희들 이렇게 귀한 존전에, 하나님의 존전에 모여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 모여 예배드릴 때 이것이 정말 우리를 모든 악에서 건져주시고 모든 유혹에서 지켜주시는 귀한 시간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부터 우리는 이 주기도문의 정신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의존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